자, 여러분들 반갑고요. 토스뱅크 관련주 이월드 오늘 좀 소개해 드릴 건데, 진짜 주식시장에 좀 산타랠리가 온 듯해요. 지금 코스닥 지수가 오늘 증시가 좀 이렇게 과열된 분위기에서 살짝 조정이 있는 걸로 보이나, 그래도 랠리는 좀 충분한 여력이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HMM 그리고 하림인수가 가장 이슈가 됐는데 오늘 거래량만 봐도 막 몇천만, 9천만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지금 조용하게 상한가를 갔던 이월드도 있었거든요. 토스가 드디어 상장의 문을 똑똑똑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월드 보면 홈페이지도 그렇고 테마파크 사업도 하고 있고 로이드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그런 사업을 좀 영위하고 있는데, 이 이름이 이월드지만 매출은 주얼리 쪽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보면은 가장 비중이 많은 두 가지 부서가 있는데 티켓과 주얼리, 그 중에서도 주얼리의 매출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테마파크 회사이지만 주얼리의 비중이 더 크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지금 기업 실적적으로 좀 보면은 지금 3분기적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우선 분기별로 보면은 영업이익률 2.83 적정합니다. 순이익률 마이너스 4.89 정말 좀 좋진 않아요. 정말 좀 좋진 않지만, 네. 부채 비율은 좀 그래도 72.82로 그래도 안정성은 좋습니다. 나머지 당자 비율, 유보율, ROE, EPS, PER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이 놓여져 있고요. 그 와중에 PBR은 좀 괜찮고요. 3분기에는 순이익이 적자로 돌아섰어요. 판관비는 줄었지만 기타 비용과 금융비용이 크게 좀 늘어났죠. 특히 기타 비용이 좀 많이 늘어났는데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고, 여러분들 숫자 1번 눌러주시면 이월드뿐 아니고 다른 여러 가지 많은 종목으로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순이익이 적자로 바뀐 것 외에도 유보율과 당자 비율이 많이 적어요. 그 말은 회사에 있는 현금이 부족하다는 말인데, 이럴 경우 지금처럼 고금리 시대에서는 굉장히 불리할 수 있어요. 아무래도 현금이 좀 많이 있어야 배당을 주든 신사업을 하던 투자를 하던 뭐라도 할 수 있으니까, 그쵸? 오늘 특징주로 좀 뽑혔는데 지금 이월드를 비롯한 토스 관련주가 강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 이유가 토스 운영사 비바 리퍼블리카, 이 IPO 기업 공개죠. 본격적으로 돌입한다는 소식에 오름세를 만들어준 것도 있는데, 근데 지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비바 리퍼블리카는 현재 아직 비상장이고 상장 시점은 현재 미정입니다. 자, 주봉 차트를 잠깐만 보시면 지금 현재 어제 말씀드린 어보브랑 좀 비슷하죠. 현상이 지금 고점에서 지금 81%가 빠지면서 지금 코로나 때 팬데믹의 영향으로 좀 많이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반대로 생각하면 소외받아온 만큼 앞으로 갑자기 관심이 급격하게 폭등을 할 거라는 그런 기대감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지금 매물대 보시면 지금 여기에 지금 걸려 있는데, 사실 지금 매물대 벽이 지금 1차하고 2차, 3차 이렇게 크게 좀 많이 나누어져 있는 만큼 굉장히 길이 좀 멀어요. 길이 좀 하드합니다. 여러분들 하드해요. 너무 하드합니다. 그래도 이 하드한 길 같이 오프로드 하실 분들 숫자 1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거래량도 만약에 세력이 있었더라면 거래량이 좀 많이 들어왔을 건데 중간중간에 거래량이 좀 터질 때 보이시죠? 네, 이때 아마 매물이 다 좀 빠져나갔을 거예요. 주가를 보면 역대 최대 거래량이 터졌지만 주가가 부진하게 좀 흘러갔어요. 저때 특정 세력이 들어왔다고 치기에는 거래량이 단기간에 너무 많이 터졌고 이후에 주가도 아래로 너무 터진 반면에 네, 지금 좀 많이 좀 안 좋죠. 모습이 많이 안 좋은 상태로 좀 있고, 뭐 지금 관련주들에 비해서 다른 테마들에 비해서 대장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다 모르겠으면 그냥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길이 가파라요. 여러분들 하드합니다. 하드. 이런 하드한 길 같이 오프로드 하실 분들 숫자 1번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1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사실 재료도 많이 좋고 뭐 상장된다고 하면 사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 길도 이지해질 수도 있고 앞으로의 좀 주가 전망이 되게 기대가 되는데, 사실 오늘 거래량이 어저께에 비해서 지금 10,000%가 뛰었어요. 11,000%가 뛰었고, 그 뜻은 지금 여기서 매물이 좀 많이 쌓여 있어요. 매물이 쌓여 있는 만큼 그걸 소화해내야겠죠. 네, 단기적인 매물대 소화를 해야 되겠고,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지금 꼬리 보이시죠? 이 꼬리가 지금 후반에 매도가 좀 많이 이거 박았다는 거죠. 이때 애들이 좀 많이 박았다는 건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눌러주시면 제가 타이밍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신규 진입을 하기에도 저점인 부분인 만큼 재료 찾아서 같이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이 종목 더 궁금하시다, 혹은 다른 종목 궁금하시다, 내가 뭘 보유하고 있다, 뭐 관심 있다, 그냥 다 조용히 하시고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기회를 놓치면 후회하기 마련입니다. 아시겠죠?